내가 26에서 27에 그걸 맞췄다고 그랬잖아.
시작해. 일단
어,
내가 누구랑 결혼할까요?
그리고 얘 이사한 것도 다 알고.
그냥 이동수 있다고.
근데 그게 손금에 나오나?
근데 우리가 먼저 얘기한 게 아니야. 근데 너무 근데 그냥 안 쓰셔도 돼요.
야, 얘는 생일
네.
막 이런 거 막 한다고.
맞아.
어, 얘한테
맞아. 시험에서 나오더라고.
존나 찔려.
아니 근데 되게
내 잘못이 소곤소곤한다. 아, 얘가 비타민, 내가 비타민 먹으면 부족하대. 아니, 얘가 뭘 검색을 했는데.
그만하자 이런 얘기를 또.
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혜솔이.
뜨거워 뜨거워. 못 먹어서.
아가 족보를 예쁘게 찍어야 되겠다.
그래서 지웠나 봐.
아, 초콜릿.
기다려.
안 돼. 기다려.
난 이 상태에서 약간 유튜브 하면 재밌을 것 같아.
너무 족같아. 그거 말고 재밌. 맛있어? 응. 잘 먹네. 너무 맛있다.
친구야.
저 새끼 어디 있지?
얘도 아니야. 저도 모르는.